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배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일꾼을 세우는 그 귀한 일은 그들에게 특별한 자격이 필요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하고 싶다고 하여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입은 자들 중에서도 그에게 합당하게 준비되지 못한다면 귀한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거룩한 직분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어떻게 준비가 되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자신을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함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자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먼저 이들을 회막문에 데려다가 몸을 물로 씻겨 깨끗하게 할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이는 상징적 의식으로 죄를 깨끗하게 씻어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부정함이 있는 것은 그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특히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직분이기에 그 누구보다 모든 부분에서 정결하고 성결한 모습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물로 세상의 죄악과 더러움 그리고 찌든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씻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결단하는 것입니다.
몸을 씻는 의식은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는 구원과 중생의 역사로서 성취됩니다. 죄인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행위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긍휼의 여기심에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즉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회개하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우리를 부르신 주님 앞에서 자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언제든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도록 지키는 삶을 힘쓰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세상의 온갖 탐욕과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지켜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물로 깨끗하게 씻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제 제사장으로서 합당한 그들의 의복을 입어야 합니다. 속옷부터 겉옷에 이르기까지 제사장으로서 갖추어야 될 옷을 입고 다양한 장신구들을 채용하며 하나하나 부족함 없이 완벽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사람은 의복을 어떤 것을 입느냐에 따라 그의 사명과 또한 행동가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1971년 스탠포드대에서 한 사회심리학자가 사람의 의복에 대해서 이와 같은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한 백인 중산층 남자 대학생들을 선발하여 그들에게 무작위로 절반은 교도관의 옷을, 절반은 수감자의 옷을 입혀놓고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수감자의 역할을 맡은 참가자와 교도관의 역할을 맡은 참가자 간의 말투와 감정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교도관은 위압적인 자세를 취하는 반면 수감자는 수동적으로 점점 더 변해갔습니다. 그들의 이런 상황이 설정이고 또한 실험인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상상할 수 없는 행동과 말들을 했습니다. 결국 이 실험은 중도에 중단되었고 사람이 무슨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 마음 자세와 행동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대표적인 연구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의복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자기 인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인간에게 중요합니다. 거룩한 제사장은 특별히 그들에게 합당한 제작한 옷을 입음으로 그들은 자신의 거룩한 사명을 잊지 않고 신실하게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가 구약시대의 제사장들과 같이 특별히 제작한 거룩한 옷을 구별하여 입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육적으로 정해진 의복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영적으로 거룩한 옷을 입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내적으로는 성결한 영혼을 간직하고 외적으로는 거룩한 행실로 우리의 의복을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몸과 마음 그리고 영적으로 철저히 준비함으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또한 사명자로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온전히 갖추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정결하게 씻고 의복을 입은 제사장에게 7절 말씀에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는 순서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는 기름 부음이라 이야기합니다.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부여받은 이스라엘의 왕, 그리고 제사장, 선지자의 직분을 세울 때 그들의 머리에 붓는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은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업신여기거나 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윗 왕도 자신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셨을 때 자신이 쫓고 또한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에게 도망할 때 오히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죽이면 더 이상 자신은 쫓길 필요도 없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 기름 부음이 실현되는 것이 더욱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비록 자신을 부당하게 죽이려는 사울 왕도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으셨다는 이유만으로 그의 권위를 철저히 인정하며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님께서도 우리를 만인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또한 사명가로 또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자유롭게 오늘도 예배할 수 있으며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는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거룩한 사명자로서 성령을 소멸치 말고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신 주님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주신 그 사명자로서 그의 합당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보혈로 정결한 삶을 살아가시고 또한 성결한 삶을 통하여 영적 거룩한 옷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부어주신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로서 성령을 더욱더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맡겨주신 모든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실 바랍니다. 이를 통하여 개인이 거룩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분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거룩한 제사장이요 사명자로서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신 주님, 그의 합당한 모습을 온전히 갖춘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정결케 하시고 성결한 삶을 통하여 영적 거룩한 옷을 입게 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에 진행되는 모든 사역과 교역자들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더욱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온전한 자로서 깨끗함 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육체나 마음이나 영적이나 정신적으로나 모든 것이 하나님 주님 안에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또한 성결한 삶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입혀주신 성결의 옷을 입고 오늘도 온전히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무엇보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기름 부으신 주님의 은혜를 또한 기억하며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감을 통하여 하나님 오늘도 정말 주님의 그 사명을 받은 자로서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신촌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통하여 다양한 사역들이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많은 우리 교역자들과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이 사명들이 온전히 감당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교역자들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맡겨주신 사역들 감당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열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고 성도들을 심방하며 온라인 사역들을 준비하며 진행하며 또한 다양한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이끌 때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귀한 사역들이 더욱더 온전해지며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나라와 민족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 계속되는 그 어려움, 또한 하나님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줄지 않고 유지되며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이 또한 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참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 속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전과 같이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길 결단하는 모든 영혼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